인내하라 인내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오늘 장 어떠셨습니까? 뭐 이렇게 장이 뭐, 어, 뭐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뭐 크게 오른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종목별로 개별적으로 돌아가면서 올라갈 건 올라가고 있다는 모습을 좀 느끼지 않, 않으십니까? 네. 어, 일단 먼저 수익 인증해 드리겠습니다. 덱스터 오늘 급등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어, 제가 분할 매도로 이렇게 계속 걸어놨거든요. 어, 조금씩 칠천오백 원, 칠천육백 원, 백 주는 이제 칠천칠백 원, 오늘 칠천칠백이십 원까지 갔었네요. 그리고 이제 종가 막판에, 어, 저 오십만 원 딱 채우기 위해서 수익을 그래서 몇 주 팔아갖고 총 이백십오 주 팔았습니다. 그래서 오십만 원의 수익을 올렸고요. 그 다음에 어, 잔량이 한 칠백팔십오 주 남아 있습니다. 현재 이제 사십 퍼센트 수익률 유지하고 있고, 덱스터는 좀 더 더 지켜볼 예정입니다. 이따 차트 설명해 드리고요. 수익 인증해 드렸습니다. 네. 네, 어, 코스피 지수 보겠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어, 코스피는 네, 일 점 이구 퍼센트로 그래도 조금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어, 그, 바로 이제 지난주에 이렇게 변동성이 심했던 거를, 어, 보시면 변동성이 심했지 않습니까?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떨어졌다가 대신 이제 차츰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모습으로 가지고 있어서 아주 고무적입니다. 그래서 일단, 어, 이제 시장이 좀 안정화됐다. 물론 여기서 뭐 또 계속 급등나고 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천-, 오르더라도 천천히 오르거나 떨어지더라도 뭐 천천히 횡보하면서 떨어질 수도 있는 이제 그런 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지수보다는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보유 종목을 좀 더, 어, 어, 지수, 좀 지수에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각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언제 시세를 내줄까라는 고민에, 어, 고민에 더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네, 어, 이렇게 급락했다가 다시 급등했다가 이렇게 급락했다가 이런 변동성이 아니고 이제 천천히 오르는, 자, 떨어지다도 천천히 떨어지는, 다시 또 오르더라도 천천히 오르는, 이렇게 시장이 안정화만 되면, 변동성이 적으면 개별 종목들은 갈각합니다. 오늘도 보시면, 어, 저 오늘 보시면, 네, 이루온, 덱스터, 네, 나머지 조-, 종목도 좀 강하게 올라왔죠. 네, 그래서 오늘 이루온 덱스터가, 네, 오늘 좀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제가 어제 동영상에서, 어, 이제 중국 테마가 좀 이제 중국 관련, 이제 한한령이 좀 이제 좀 이제 해제돼서 뭐 이제 게임주도 수출이 되고 막 그랬다고 어제 뉴스가 나왔길래 중국으로 이제 슬슬 그러면 이제 화장품이나 영화 관련 그런 이제 중국으로 대한 수출이 되지 않을까, 이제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얘기를 했었는데, 네, 덱스터가 오늘 급등이 나줬고, 브이티지엠피도 오전에는 급등이 나왔는데 이제 악재 뉴스가 하나 터져서 좀 이렇게 됐는데 그래도 잘 선방해 줬습니다. 이따 설명드리고요. 먼저 엔케이맥스 보겠습니다. 엔케이맥스 오늘 기관 외국인이 다 들어와 줬네요. 어, 뭐 그렇게 강하게 상승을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 네, 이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제 점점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어, 좀 더디지만 그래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 않았다는 점에 좀 점수를 주고 싶고요. 다음 원풍물산 보겠습니다. 원풍물산, 어, 오늘 어제 좀 많이 좀 하락해서 좀 불안하신 분들 많으셨겠지만 오늘 어제 그 음봉 가까이 커버하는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좀 더 이제 바닥을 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내일 또 조정이 들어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이제 더 이상 이쪽을 이탈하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고약한 이제 세력주들은 이렇게 공격 매집하다가도 확 떨어뜨리다가 갈 듯 하다가 또 골파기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갈 수도 있다고 제가 어제 좀 이런 사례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clears throat> 참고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네, sga솔루션즈가 어제, 어, 급등이 나왔지만 오늘 좀 긴 음봉이 나와줬습니다. 근데 여러분 좀 어떻게 보이세요? 여기 세력들이 많이 이탈했다고 보십니까? 네. 거래량이 별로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어차피 이건 소형주예요. 소형주들은 차트 분석하기가 약간 좀 애매할 때가 있습니다. 워낙 세력들이 소형주다 보니까 지 마음대로 흔들어 놓을 수 있거든요. 차트 그 흐름을 무시하게 막 흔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거래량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형주들은 거래량이 많지 않은데 이렇게 긴 음봉이 나왔다는 거는 저는 약간 트릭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짜 음봉, 어, 거래량이 적은 가짜 음봉. 그래서 좀 더 흔들어 댈 수도 있어요. 이십일선까지 아니면 육십일선까지. 어, 그래서, 어, 만약에 이, 이 고가권에서 매도 타임을 놓치신 분들은 좀 더 인내를 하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워낙 이쯤에 이제 저는 이쯤에 좀 이제 매수 단가가 이쯤이기 때문에 저는 아직, 어, 더 인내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저처럼, 어, 이렇게 고가권에서 잘못 잡으면 그것도 몰빵, 그것도 큰 금액 하면 저처럼 고생합니다. 저 지금 삼, 사 년 들고 있는 건데 그래도 제가, 제가 사, 사, 마이너스 사십, 오십 퍼센트일 때 이렇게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많이 수익권일 거 아니에요. 네, 네. 제가 계좌 공개를 해드렸으니까 참고하세요. 네.
일단은 네, 어, 지금 보면 네, 예, 비중별로 이렇게 순서대로 하면 엔케이맥스가 그 비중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sga솔루션인데 아직 삼십일 퍼센트 손실입니다. 네, 어, 다음 kcc건설 보겠습니다. kcc건설, 네, 지금 건설 분야 쪽이 약간 시끄럽죠. 네, 지금 그 엘에이치 그 토지공사 거기서 지금 그 투기 직원들이 투기 하다가 이제 좀 감사가 나, 나가고 있는데, 아, 정말 음, 아무리 저 문 정부가 청렴하다 하더라도 어, 그 아무리 윗사람이 청렴하다 하더라도 그 중간에 있는 사람 그리고 실무자들이 이렇게 해먹, 해먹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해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 기강은 어, 정말 제가 볼 때는 어, 한번 과감하게 좀 엄벌을 좀 해줘야 그, 그거 무서워서라도 공무원들이 이제 비리를 못 저지르는 게 나와야 되는데, 뭐, 지금 저는 이번에 그 엘에이치 이번에 지금 뉴스 이슈 되는 게, 어, 이건 빙산의 일각이라고 봅니다. 네, 일단 뭐, 어, 제가 지금 건설 관련해서 이제 갑자기 이제 그 얘기를 했는데, 네, 일단은 kcc건설, 지금 여기서, 어, 양봉이, 어, 이제 이틀 동안 빠진 음봉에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을 커버를 했는데, 한 번 더 양봉이 나와주면 좀 이제 바닥을 다져가지 않느냐 싶기도 하고요. 단기간. 네, 일단 kcc건설 보유하신 분들은 좀만 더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midong, midong 간만에 오늘, 어, 네, 사 일 동안 음봉이었다가 오늘 간만에, 어, 양봉 나와줬습니다. 아직 멀었습니다. 좀 더 더 빨리 이십일선 안착해주고 일 년선 안착을 해줘야, 그래야 또 시세를 노릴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루온, 오늘 이루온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제가 어제 이렇게 박스권이라고 해서 여기 하단부라고 해서 이쯤 이제 슬슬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갈 타이밍이 됐다 했는데, 어제 딱 그 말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이렇게 또 때마침 급등이 나와줬네요. 자, 오늘 장중에. 네, 그래서 어, 요, 과연 요 이제 추세, 요 상단 추세선을 한번 걷긴 걷는데, 뭐 꼭 그렇게 일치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여기를 뚫어주고 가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내일 한번 기대를, 또 오늘 장막판에 좀 또 올라줬기 때문에 윗꼬리가 좀 길었었는데 다시 짧아지게끔 또 장막판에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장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이루온 지금 세 번째로 주, 제일 비중이 높은데요. 지금 이제, 이제 똔똔입니다. 이제 이거 한 일 년 정도 들고 있었는데 이제 똔똔입니다.
예, 고가권이기 때문에 역시, 어, 참 수익 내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제가 이쯤에서도 뭐 저가권이라고 생각했지만, 네. 어, 일단은 그래도 바로 제가 뭐 보십시오, 여러분. 이런 데서 사고 이런 데서 안 샀기 때문에 그나마 좀 시간이 단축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쯤에서 저기 달리는 말에 올라탔다고 하면 요거까지 또 많이 하려면 얼마나 또 시간이 걸리겠어요. 네, 그죠? 네. 하여튼 여러분, 이리온, 이리온, 빨리 이리온, 네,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덱스터, 나의 사랑 덱스터는 지금 보시면, 네, 제가 이것도 한번 추세선을 이루온처럼 한번 거봤어요. 이루온처럼 한번 거봤는데 보시면, 네, 이렇게 거봤습니다. 보면 지금 두 가지가 나와요. 일단 일 차 여기서 하고 또 이 차 여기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네, 어떠세요? 지금 이제 요 이제 요 안에서 이제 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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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하단, 이 하단 딱 나왔을 때 이제 매수 타이밍이 됐던 거죠. 매수 타이밍은 여기쯤에 되는 거죠. 박스권으로 움직인다고 하면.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때마침 급등이 나와줬는데, 과연 이제 추세선 요거 살짝 아랫부분에서는 다시 오고, 그러면 이렇게 또, 또 되겠죠. 하지만 요 또 요 위 추세선이 있으니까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살짝이 아니죠. 이게 한 번 또 내일 한번 자, 시세를 한번 줘서 한번 또 팔천 원을 넘어버리는 또 그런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오늘 또 이것도 장막판에 또 좀 윗꼬리를 또 좀 짧게 끌어줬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내일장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저 분할 매도로 한번 엔케이맥스 덱스터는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원익큐브, 원익큐브도 이제 시세를 냈다가 이제 좀 조정을 받고 있는데, 과연 이제 육십일선까지 올 거냐, 아니면 백이십일선까지 올 거냐, 이제 둘 중에 하나겠죠. 물론 일 년선까지도 갈 수 있지만, 어, 좀 이제 한 육십일선에서 좀 이렇게 행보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바디, 인바디는 오늘 좀 밀렸다가 밑꼬리 달고 살짝 또 올라와 줬습니다. 네, 인바디 괜찮습니다. 강합니다. 처음에는 밀려서 육십일선까지 다시 오나 싶었더니만, 아, 또 장막판에 또 이렇게 밑꼬리로 또 이렇게 위로 말아줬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브이티지엠피, 아, 브이티, 어제 제가 이제 덱스터랑 브이티지엠피 좀, 좀 이제 슬슬 이제 상승의 조짐이 보인다고 해서 어제 딱 그 대문 사진에 두 개 종목을 올렸는데, 오늘 아침에 이제 뭐 신사업 때문에 뉴스가 나와서 오 퍼센트, 오늘 오 퍼센트까지 올랐, 어, 팔 퍼센트까지 올랐었네요. 그래서 일 년선 맞고 이제 조정 맞나 싶었는데 장중에 악재 뉴스가 한 열한 시쯤에 떴죠. 어, 뭐라고 떴냐면, 네.
여기 보시면 네, 이제 신생에너지 사, 역량 강화의 강세라서 아침에 이렇게 떴다가 네, 열한 시쯤에 네, 그 뭐 뻥튀기를 했다. 가치를 합병할 때 브이티지엠피, 어, 좀 안 나오죠? 네, 하여튼 뻥튀기, 가치를 뻥튀기 했다고, 뻥튀기를 해놓고 합병을 했다. 브이티지엠피가. 그래서 뭐 이런 그 이제 경제신문에서 이제 뭐 이제 오늘 시리즈로 계속 하나 봐요. 뭐 회사에 대해서 비판을. 그래서 그 첫 번째 시리즈로 이제 브이티지엠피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또 오늘 확 밀려갖고 이렇게 했는데, 다행히도, 다행히도 요, 여기서 이탈하나 했더니 그래도 밑꼬리 말아주고, 네, 이렇게 그래도 물론 음봉은 길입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밑꼬리를 좀 길게 해서 좀 위로 올라와서 회복해줬다는데 의의를 두고 싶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어, 악재는 반영되지 않았나. 이제 더 이상 이제 악재 그 뉴스 기사로 더 이상은 이제, 어, 더 반영이 되지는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오늘 좀 선방을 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저 브이티지엠피는 이제 또 화장품 관련주고 이제 중국 쪽이 풀리면 또 실적이 개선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브이티지엠피 저는 아직 이제 희망의 끈을 놓치, 놓지는 않겠습니다. 더 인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신규 매수는 좀 조심해야죠. 그래서, 어, 당분간 브이티지엠피의 신, 추가 매수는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사이언스, 제가 신규 매수한 에이치엘사이언스, 네, 좀 뭐 바닥을 다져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어차피 하단부라 뭐 그렇게 뭐 큰 부담이 없는 부분입니다. 네. 어, 그리고 하여튼 뭐 플리토도 좀 올랐네요. 플리토도, 네, 근데 이제 이십일선은 안착은 못했네요. 하지만 어, 그저께 음봉을 커버하는 양봉이 나와줬기 때문에 플리토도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플리토 장투, 장기 투자로 제가 어, 좀 추가 매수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뭐 셀바스 에이아이도 보면은 네, 여기 일 년선 맞고 저항하고 이제 다시 또 한번 더 시도하러 갈 듯한데요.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어, 하여튼 오늘 네, 고생하셨고요. 네, 오늘, 어, 오늘 sga솔루션즈가 좀 많이 빠졌는데 아마 이제 에스지가 이제 어제 상한가 갔다가, 네, 상한가 갔다가 이렇게 좀 밑으로 내렸는데, 어, 음, 하지만, 어, 갭상승을 한 상태에서 이제 상가를 갖고, 그렇다고 요, 요 음봉이, 어, 이 뭐 어차피 갭을 메꾸러 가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세력이 크게 이탈한 것 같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박셀바이오가 좀 많이 빠졌네요. 박셀바이오가 역시, 어, 이십일선 아래로 빠지니까 제가 이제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십일선을 빨리 넘어야 됩니다. 무조건 이십일선을 넘어줘야 다시 시세가 나는 건데, 하락, 하락 시세에서, 하락 흐름에서 이십일선을 뚫지 못하면 계속 하락하게 돼 있었거든요. 네. 오늘 좀 많이 빠졌는데 또 워낙 변동성이 심한 종목이니까 또 이십일선 언제, 이렇게 또 언제든지 또 이렇게 또 돌파할 수 있는 거니까 박셀바이오는 좀 더 보유하신 분들은 좀 더 더 보유해 보시도록 하고, 신규 매수는 좀 신중히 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하여튼 여러분, 어, 이제 장이 좀 안정화되어 가고 있으니까 이제 개별 종목 장세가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종목이 아직 오르지 않았더라도 좀만 인내하셔서 내 종목이 좀 많이 급등 나올 때 수익을 누리시기를 진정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하여튼 오늘 저 이루온 덱스터 수익 축하드리고요. 여러분, 하여튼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